국보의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매일 아침 해가 먼지를 뚫고 석굴의 차가운 벽을 비추면 당나라의 색채가 소생한다. 거대한 전당이 산봉우리 마냥 우뚝 서 있고 중축선에 따라 앞뒤 삼진으로 나뉜다. 기둥이 조밀하고 지붕이 가파로우며 높은 건물이 사방을 둘러싸고 누각과 정자가 즐비하며 광장과 회랑이 굽이굽이 이어졌다. 그러다 문득 부처님이 건물 한가운데 단정히 앉아 보호하는 모습이 안겨온다. 양옆에는 보살과 선녀들이 빙 둘러있다. 돈황막고굴 172굴 북벽의 관무량 수경변은 당나라 전성기에 그린 것이다. 아미타불이 거처하는 서방의 극락정토를 묘사했다. 관경변상도는 불경에 따라 그려졌으며 세인에게 깊은 뜻을 전하고자 다양한 불국 세계를 생동하게 묘사했다. 돈황 당나라 관경변상도는 중원의 명화가의 스타일을 빌려 장엄하고 충만한 거폭의 화면으로 불경 이야기를 보여주었다. 관경변상도의 극락세계는 당나라인들의 정신적 지향을 보여준다. 속세에서 몽환세계가 나타나 왕생인 마냥 영접을 받는다. 곧게 뻗은 계단이 눈앞에 나타나 마치 속세인이 계단을 따라 한 걸음만 더 나아가면 극락세계에 들어설 것만 같다. 조각된 난간과 옥으로 만든 계단, 연꽃이 반짝반짝 빛나고 못새들이 모여들었다. 멀리 보이는 화계, 가까이에 보이는 향로, 궁정에서만 볼 수 있는 진귀한 보물들이다. 기악대가 운집하고 둥근 카펫 위에서 사뿐사뿐 춤을 춘다. 서역에서 전해진 풍속이 불경의 기이한 몽환 세계에서 세공의 붓끝에서 현실이 된 듯하다.
황홀한 극락세계는 장안 절경에 대한 기억이런 듯하다. 초점을 가까이 당겨보면 눈 깜짝할 사이에 선녀가 팔을 들어 가로수 등불을 켜놓은 듯 삽시의 저녁 노을 속에서 불빛이 반짝인다. 이것은 다름 아닌 장안의 음력 대보름날 연등회 모습이 아닌가. 설사 장안이라도 1년 중 대부분 밤은 야간 통행금지를 지켜야 하기에 정월 대보름에만 몽환적인 이 도시가 하루 내내 불을 밝힐 수 있다. 백야가 이어지고 화려한 옷차림에 각양각색의 탈을 쓴 사람들이 그 빛을 쫓는다. 마치 바닷속의 물고기 마냥 극락의 세계에서 노니는 것이다. 속세의 오색 찬연함이 신앙세계와 겹치면서 극락의 환각이 생겨 하늘신이 속세의 인간인 듯 극락세계가 이승인 듯하다.
中国航天将在
1号商业运载火箭将其中长征5号将
人工智能推进机器战海关智能机器人、无人车、智能客服。
당나라인들의 불국의 꿈 저편에 바로 우리가 왕생할 수 있는 문이 있다.
生命诞放出属于自己的独一无二的
中国古代山水画与埃菲尔铁塔合二为一。
一条来自国宝的留言。
이는 당나라인들의 상상이자 우리 상상 속의 당나라이기도 하다. 국보의 메시지는 계속 업데이트됩니다. 확인하시기 바랍니다.